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경제가 어떨 때는 대성황을 이루기도 하고 어떨 때는 대공황을 이루기도 하잖아. 주식 투자를 할 때도 어떤 때는 저 종목들이 잘 나가고 어떤 때는 이 종목들을 잘 나가고 왔다 갔다 하잖아. 인생에 정말 많은 것들을 포함해서 왜 경제나 주식이 cyclic하게 움직이는지 micro economy적으로 한번 알아봐 보자.
콜라 뚜껑 열면 김세영.
여기를 보면 경제가 네 단계로 나뉘어져 있어. 경제가 살아나는 단계, 제일 잘 나가고 있는 단계, 죽어가는 단계, 죽은 단계. 주식 고수들은 경제 상황에 따라 유틸리티 쪽에 투자하거나 테크주에 투자하거나 우량주에 투자하거나 성장주에 투자하거나 상황에 따라 잘 한단 말이야. 고수들이 왜 그렇게 하냐면 경제의 단계별로 잘 나가는 종목들이 있고 잘 나가지 못하는 종목들이 있어. 예를 들면 여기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즉 테크주들은 경제가 잘 나갈 땐 같이 잘 나가고 경제가 잘 안 나갈 땐 같이 죽어나는 경향이 있어. 하지만 반대로 유틸리티나 헬스케어 쪽은 경제가 잘 나갈 때 덜 잘 나가고 경제가 잘 안 나갈 때 좀 더 잘 나가는 경향이 있다고 하지. 그래서 요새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테이퍼링 시작하고 금리 인상한다고 하니까 성장이 둔화될까봐 테크주들이랑 성장주들이 막 죽어나고 있잖아. 2019년도에는 돈을 정부에서 막 풀어대니까 유동성으로 인해서 성장이 잘 나올 것 같아서 성장주들이랑 테크주들이 엄청나게 날아올랐었지. 그래서 경제의 단계가 어디에 있는지에 따라서 투자의 종목을 달리하는 것이 크고 길게 봤을 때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어. 자, 그러면 경제가 왜 이렇게 cyclic한 건지 간단하게만 한번 이해를 해보자. 방금 살짝 얘기했듯이 금리가 낮고 성장이 잘 나오면 인플레이션이 올 확률이 높아져. 왜? 금리가 낮아서 기업과 사람들이 돈을 마구마구 빌리니까 시장에 돈이 넘쳐 흐르면서 돈의 가치가 하락을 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성장이 잘 나오다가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져. 그러면 어떻게 돼? 물가가 너무 비싸지니까 사람들의 소비가 줄어. 사람들의 소비가 줄면 그만큼 기업들이 돈을 못 버니까 성장이 둔화가 되지. 그러면 하락한 돈의 가치를 잡기 위해서 풀어져 있던 돈을 정부가 다시 끌어들이고 금리를 올려. 그러면 시장에 풀려있는 돈이 줄어드니까 유동성이 줄고 돈의 가치가 다시 올라가겠지. 그런데 금리가 올라가면은 기업들이 돈을 빌리기가 더 힘들어지니까 돈을 빌려서 새로운 성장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힘들어지면서 성장의 둔화가 또 올 수가 있어. 경제는 그러니까 이거야. 성장하기 위해서 금리를 내려. 성장이 잘 나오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금리를 올려. 금리를 올리니까 성장이 또 둔화가 돼서 금리를 내려. 다른 요인들도 많지만 이해하기 쉽게 단편적으로만 보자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의 경제는 그냥 이것의 무한 반복이라고 보면 돼. 비슷하게 주식시장도 잘 나가고 못 나가고를 무한 반복을 해. 다만 못 나가는 부분보다 잘 나가는 부분이 일반적으로는 더 커서 결과적으로 cyclic하게 움직이면서 우상향을 하는 거지. 그리고 그런 이유 때문에 주식이 오르든 내리든 일찍 사서 오래 들고 있으라고들 많이 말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어. 성장이 잘 나올 때 성장의 둔화를 일으키지 않을 만큼만 금리를 살짝 올리면 순환하지 않고 스무스하게 그냥 쭉 갈 수 있지 않을까? 반대로 성장이 너무 안 나올 때 금리 인상을 다시 해야 할 만큼 인플레이션이 오지 않도록 돈을 적당히만 풀고 금리를 살짝만 내리면 빠르게 성장이 오지 않고 적당히만 성장이 나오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의문들 말이지. 먼저 왜 주가가 왜 cyclic한지 경제적 관점 말고 심리적 관점으로 한번 알아봐 보자. 우리가 뭔가 물건을 사려 할 때, 가령 집을 사려고 할 때 집값이 앞으로 비싸질 것 같으면 가능한 빨리 사서 더 비싸지기 전에 사려고 하고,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 가능한 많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려고 하잖아. 집값이 오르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늦게 사면 더 비싸게 사게 될까봐, 집값이 떨어질 것 같으면 사고 나서 비싸게 샀다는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 일찍 사거나 늦게 사거나 한단 말이야. 이런 사람의 심리가 집이든 주식이든 뭐든 무언가를 사려고 할 때 나타난단 말이야. 이런 심리가 그냥 개인한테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다수에게 일어나면은 어떻게 되지? 주가가 오를 때 다 같이 더 비싸지기 전에 빨리 사려고 몰려들기 때문에 주가가 하늘로 막 치솟고, 반대로 주가가 내려갈 때는 다 같이 조금이라도 늦게 사려고 기다리니까 주가가 아무도 사는 사람이 없어서 곤두박질을 치는 거야. 이런 상황을 가지고 FOMO랑 패닉 셀이라고 불러. FOMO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인데, 주가가 막 오르는데 그것의 이득을 놓칠까봐 빨리 들어가려고 하는 그 마음을 표현한 거야. 패닉 셀은 말 그대로 주가가 막 떨어지는데 더 떨어져서 큰 손해를 입기 전에 패닉하면서 빨리 팔아버리는 것을 표현하는 거고, 이런 인간의 심리로 인해서 주식은 거의 언제나 정도만 다를 뿐 올라야 하는 것보다 많이 오르고 내려야 하는 것보다 많이 내리게 되지. 만약 어떤 회사의 주가가 회사 상황, 경제 상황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종합을 해봤을 때 100불이 적당한 가격이라고 해보자. 그런데 지금 50불이야. 그 상황에서 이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사람들이 FOMO에 의해서 막 몰려들면서 100불까지 올라서 딱 멈추는 것이 아니라 150불까지 막 올라가게 돼버리는 거야. 반대로 이 회사가 지금 엄청나게 고평가가 돼가지고 100불이 적당한 가격 같은데 150불의 가격이 되어 있어. 그런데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100불까지 내려와서 딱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패닉 셀을 하면서 막 50불까지 떨어지는 거라고. 이런 인간의 심리와 이런 비슷한 맥락의 다른 요인들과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주식이든 경제든 우리가 원하는 대로 스무스하게 일직선으로 그냥 쭉 가지 못하고 cyclic하게 반복하면서 움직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주식 차트를 보면 언제나 계단식으로 움직이는 거고. 자, 그러면 경제나 주식이 왜 cyclic하게 움직이는지는 간단하게는 알아봤으니까 이 이해한 것들을 어떻게 주식 투자에 적용할 수 있는지도 한번 알아봐 보자. 우리 같은 개미들이 주식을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야 되는데 반대로 어깨에서 사서 무릎에서 팔게 되는 이유가 바로 오늘 배운 이 심리적 요인 때문이야. 어떤 한 회사의 주가가 막 오르게 되면은 사람들은 이 포모 때문에 적정가가 지나서 막 오르고 있는데도 계속 올라가니까 막 들어가게 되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들어가고 나니까 사람들이 이 주가가 너무나게 고평가된 걸 깨닫고 좀 팔기 시작해. 그러면 주가가 내려오기 시작하겠지? 그러면 요 위에서 산 사람들은 주가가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겠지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막 패닉 셀을 하기 시작하면서 적정가인 100불에서 멈추지 않고 막 70불까지 내려가는 거야. 내가 막 여기서 샀는데 이게 100불까지 가서 멈추면은 아, 이 정도는 버틸 수 있지 하면서 존버 하겠는데 막 70불까지 막 떨어지니까 이게 존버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건 망했다 싶어서 패닉 셀 하면서 팔고 나오는 거지. 그런데 이렇게 팔고 나니까 어떻게 돼? 사람들이 주가가 너무 싸진 걸 깨닫고 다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해. 그래서 이 포모랑 패닉 셀의 심리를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주식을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주가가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 각각 두 가지 방법으로 오늘 배운 것을 적용할 수가 있어. 자, 주가가 내려갈 때 첫 번째는 패닉 셀을 하지 않도록 마음가짐을 다질 수가 있어. 예를 들어보자. 만약에 우리가 들고 있는 주식의 주가가 적정가를 지나서 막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어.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 주식의 지나친 하락이 패닉 셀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고 패닉 셀이 끝나고 잠시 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팔고 나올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손해가 덜 할 수 있으니까. 물론 패닉 셀이 시작하기 전에 팔고 나오는 게 이상적이지만 지금 이 얘기는 패닉 셀이 이미 시작한 이후에 대처를 하게 됐을 때를 얘기하는 거야. 두 번째는 너가 사려고 했던 주식을 조금 더 안전한 가격에서 살 수가 있어. 주식의 주가가 너는 100불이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130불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그런데 주가가 막 떨어지기 시작해. 그러면 사람들의 패닉 셀로 인해서 100불보다 더 떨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100불이 아닌 90불의 limit order를 걸어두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이 주식이 80불까지 떨어지는 운명이었다고 해보자. 근데 너가 100불에 들어갔을 때랑 90불에 들어갔을 때 어떤 때 너가 스트레스가 덜 하겠어? 90불에 들어갔을 때 스트레스가 덜 하겠지? 그래서 이 전략이 성공하게 되면은 너는 심적으로도 더 안정감을 느끼게 돼서 주식이 더 하락을 하더라도 패닉 셀 할 확률을 더 줄여주고 이득도 더 커질 수가 있는 거지. 하지만 욕심을 너무 부리다가는 이 패닉 셀이 생각보다 오래 가서 적정가에 팔고 빠질 기회를 주지도 않고 곤두박질을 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가 원하는 만큼 내려오지 않아서 투자할 기회를 얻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심리나 통계는 확률적으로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지 100%는 아니라는 이 리스크를 항상 염두에 두도록 해야 해. 자, 그리고 반대로 주가가 올라갈 때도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가 있어. 첫 번째는 막 어떤 회사의 주가가 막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고 해보자. 그래서 막 주식 단톡방에서 이 주식 얘기를 엄청나게 해대는데 너만 이 좋은 기회를 놓치는 것 같은 거야. 하지만 대부분의 이런 상황에서는 이미 적정가를 지나서 FOMO 단계에 있는 상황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심리를 아는 사람들은 이 주가가 FOMO 단계에 있다는 걸 깨닫고 마음 편히 다시 내려오기를 기다릴 수가 있어. 두 번째는 주식이 내려갈 때 100불이 아닌 90불의 limit order를 넣었듯이 반대로 주가가 적정가보다 오를 확률이 높다는 것을 계산해서 100불에 팔려고 했던 주식을 110불에 파는 limit order를 넣어둘 수가 있다는 거지. 물론 이 부분도 앞서 말했듯이 확률 싸움인 거지 개런티는 아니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기를 바래. 그리고 무엇보다 문제인 것은 이 적당한 가격이라는 것이 시시각각 여러 요인으로 변하기도 하고 개인마다 risk tolerance level에 따라 다르기도 하기 때문에 판단하기가 무진장 어렵다는 거지. 경제 상황과 여러 상황들을 분석하고 차트를 보면서 이런 대중들의 심리가 작용하는 서포트나 resistance가 어딘지 고수들은 대충 알기도 하지만 우리 같은 일반 개미들한테는 힘든 부분이거든. 그러니까 오늘 이해한 이 부분들을 이런 가격적인 전략으로의 적용보다는 FOMO와 패닉 셀을 방지하는 마음가짐으로의 적용에 중점을 두기를 바래.